오늘은 간단하게 템맥 80%와 어빌 20, 몬스터라이프 9%, 팬텀 4%의 옵션을 가지고 제획을 할 경우에 코젬과 순수 메소를 얼마나 먹을 수 있는지 측정을 해볼 겁니다. 아주 서민광부 옵션이기 때문에 메린이 분들도 금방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 심볼을 왜 강화 안 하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저는 그 춤투에 완벽하게 맞춰놓은 겁니다. 그래서 전 바이퍼 읽혀도 딱히 안 해줘요. 코젬 먹은 부분을 보시기 쉽게 편집을 해놓으려고 노력은 했습니다만 1재획을 다 녹화를 하니까 영상이 100기가가 넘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그것도 있고 transform 켜져 있을 때 워낙 텔레포트를 사용하기도 하고 서펜트 스킬 색깔이랑 코젬 색이랑 워낙 비슷해서 잘 안 보이기도 합니다. 최대한 노력은 해봤습니다만 여러가지 피드백은 감사히 잘 받겠습니다. 저는 소위 말하는 죽풀을 할 거라서 249렙에 고정해놓고 사냥을 오래 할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경험치는 1도 관심이 없어서 플로프루트는 가지 않습니다만 불꽃 늑대만 예외입니다. 최상급 주머니가 나오면 가끔 운 좋게 장인의 큐브도 뜨고 여러가지가 떠줘서 가서 하울링 피스도 쓰고 서펜트만 켜주다가 와요. 손가락이 쉬는 타임? 그런 느낌을 가져주는 거죠. 오래 걸리지도 않고 숨 돌리기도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 재획 중에 길드원분이 심심하다고 놀러오셨어요. 뭐야, 진짜 죽었누? <laughs> 저분은 풀드메로 광부하시는 분인데 심심하면 마을에서 죽어 계세요. 되게 특이하신 분이세요. 드랍률은 국민 광부 입문 옵션인 하프 히어링 20%, 몬스터라이프 6%, 재획비 20%, 어빌 4%, 쓸심 16%로 메소주머니 확정 드랍 67%에 딱 1% 못 미치는 66%로 재획을 하고 있습니다. 어빌리티에서 5% 이상은 잘 안 떠주네요. 10%만 떠도 감사합니다 라고 쓸텐데 아쉬울 따름입니다. 코젬은 이 옵션으로 1재획당 평균 10개 안팎으로 먹습니다. 10개를 넘길 때가 대부분이고요. 그래서 하루에 적당히 30개 정도만 캐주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. 2재획 정도면 다 캐는데 그 이상 하면 허리가 못 버팁니다. 병든 나무 재주로 맹그러든지 이거 보면 2재획 이상 하면 알아 누워요. 2재획을 하면 2재획 한 거 이상을 누워있어야 합니다. 최근 코로나가 더욱 심해지고 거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병원까지 파업을 하면서 물리치료를 일주일간 못 갔고 앞으로 열흘가량은 더 못 갈 것 같은데 <laughs> 난리 났습니다. 치료 없이는 살 수가 없는 몸인데 진짜. 여러분들도 1재획 할 때 경부 받으러 3분 정도 캐릭터를 빨리 가져다 놓고 스트레칭과 몸풀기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30분에 한 번씩이라도 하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돼요. 아니면 저처럼 인간이 가성비가 너무 구려져서 골고루 앓을지도 모릅니다.
자, 이렇게 1재획이 끝이 났습니다. 오늘은 좀 코젬을 좀 어느 정도 잘 먹은 편이고요. 정산해보면 코젬 한 개당 630만원, 대충 1억 정도, 물떡 2개 1,400만원 해서 2,800만원, 순수매수 1억 3,600에다가 코젬 1억, 물떡 2,800만원을 더하면 대략 2억 6천만원 정도 벌었습니다. 물떡이 무려 2개나 나와줬네요. 오늘은 평균보다 좀 많이 벌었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히 가세요.